경기도 부천의 한 주택에서 여중생이 백골 상태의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. 시신은 방 안에 이불로 덮인 채 10달 넘게 방치되어 있었습니다. 여중생을 숨지게 한 사람은 바로 목사인 아버지와 계모였습니다. 현직 목사인 아버지 이모 씨는 경찰 조사에서 아내와 함께 지난해 3월 17일 딸 이양을 빗자루와 빨래 건조대로 5시간 동안 때렸다고 진술했습니다. 또한 이 씨는 폭행을 가한 뒤 저녁에 일어나 보니 딸이 숨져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부모는 10달 넘게 숨진 딸의 시신을 옆에 두고도 태연하게 생활했습니다. 시신의 냄새를 없애려고 방향제와 향초까지 여러 개 가져다 놓았습니다. 그런 이유 때문인지 인근 주민들은 전혀 이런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.
지금 여기 왜 이런가 그래갖고 이상하네 그랬네.
아버지는 경찰에 가출 신고를 하며 딸의 죽음을 10달 넘게 숨겨왔습니다. 가출 신고를 받은 경찰은 몸에 멍자국이 있었다는 이 양 친구의 진술을 토대로 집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이 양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. 숨진 이 양은 평소 아버지를 싫어했고 아버지와 자주 다퉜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오빠도 아빠 싫어하고 나인이도 아빠 싫어하고 다 싫어했었어요. 네, 잘 웃긴, 잘 웃고 되게 밝았던 것 같아요. 네. 형아 때 보고 못 봤어요. 어디 간다는 말이 없었어요.
경찰은 숨진 이 양의 부모를 긴급 체포하고 범행 동기와 시신을 방치한 이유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현직 목사인 아버지 이 씨는 시신을 방치한 이유에 대해 기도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해 집에 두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씨는 부천의 한 교회의 담임 목사로 국내 유명한 신학대학교 겸임교수로 재직 중입니다. 천지TV 황금중입니다.